그건 사실은 우리나라 대통령을 되게 짠하게 생각하는 게 있어, 제가. 왜냐하면 나도 이렇게 조그만 수행단체지만 거느려 보니까 참 책임진다는 게 너무 아프구나. 제자가 되게 되게 아픈데 내가 책임을 못 져주면 가슴이 정말 찢어지고 내가 너무 아프고 그 열등이를 너무너무 느끼거든요. 그리고 너무 두렵고 내가 잘 못할까 봐. 그래서 아기들이 아플까 봐 되게 두려운데, 아, 나라의 대통령님은 어떨까? 예전에는 대통령 관심도 없었어요. 그냥 소시민으로 살 때는, 이 마음 공부하기 전에는. 그리고 내가 제자를 거느리기 전에는 관심이 없었는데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정말 엄청 그 무게가 아프게 느껴지고, 그리고 전직 대통령들이 줄줄이 이렇게 감옥 가고 막 이런 거 볼 때 그분들이 뭘 잘못했다고 비난이 안 나와요. 저는 사실은 다 너무 아프구나. 사람이 에고가 약하고 잘할 수 없는데 노력했지만 자기 뜻대로 안 돼서 저러는 건데 대통령 자격된다는 게 참 어려운 일이거든요. 누군가는 해야 되는데 참 힘든 일인데 큰 일을 하다 보면 실수할 수 있고 실수를 해도 큰 일 하다 하면 큰 실수를 하게 되거든. 자기도 모르게. 그러면 저런 큰 책임을 져야 되니 너무 아프다. 그래서 제가 이 소리를 내게 된 지 지금 몇 달 안 됐어요. 그러니까 지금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 아니고 이재명 대통령이거나 뭐 안철수 대통령이거나 하다못해 어떤 대통령이라도 내가 소리를 내는 이상은 그분들이 잘못하면 그거는 좀 지적을 하고 하겠지만 그래도 무조건 미워하고 이런 거로부터는 조금 보호해주고 싶기도 하고, 우리나라가 잘 되려면 대통령이 좀 안전하고 편안해야 책임도 잘 져줄 것 같고, 자기가 편안해야 아픈 국민들의 마음도 위로가 되지, 내가 두렵고 불안한데 어떻게 아픈 국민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겠어요. 사실은 박근혜 대통령이나 문재인 대통령도 자기 재임 기간에 그 아픈 사건들이 있었잖아. 박근혜 대통령은 세월호, 문재인 대통령은 백신 사고로 죽은 유가족. 그분들이 그 아픈 마음을 이해 못 해준 건 아프지 않기 때문이 아니에요. 너무 아파. 자기가 대통령인데 부모가 자식 보듯이 아프지. 하지만 너무 두려워서 비난받을까봐 두려운 게 에고거든. 너무 두려우니까 그 아픔을 해줄 수 없는 거예요. 능력 부족인 거죠. 그런 거 보면서 아, 그런 걸 나는 아는데 해주고 싶어도 안 돼서 못하는 건데 좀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죠. 물론 그렇다고 해서 잘못한 거를 잘못하지 않았다고 하지는 않아요. 분명히 잘못했다고 하지. 하지만 힘을 실어주고 싶고 조금이라도 더 잘 되는 쪽으로 조언해주고 싶고 이런 마음은 있는 거예요. 그분들의 무게가 너무 심하고 아프니까.